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카맨의 로버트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본닛을 먼저 열겠습니다. 오늘의 차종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랜저 TG 09년식 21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오늘 차종의 문제점은 엄청나게 탄 냄새가 납니다. 머리가 아플 정도입니다. 장거리 운행을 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이 차는 저의 아버지 차량입니다. 아버지 차입니다. 제 아버지 차량입니다. 제 아버지 차가 맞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이 냄새를 참고 타셨어요. 저번 주말에 가족들과 탑승을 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왜 이걸 참고 타셨는지. 아들이 정비사인데 말씀을 해주지. 아, 아쉽네. 제가 오늘 무작정 끌고 왔습니다. 다른 효도를 못 해드려도 이런 건 꼭 해드려야죠. 우리 아버지의 건강을 위해서. 다행히도 오늘은 이야기 없는 날입니다. 이 자리에서 얼른 작업을 끝내야 됩니다. 형들한테 자리 뺏기기 전에 얼른 해야 돼요. 이 자리가 정말 명당 자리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빠차 고치기. 엔진 오일이 누유되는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 냉각팬을 탈거하겠습니다. 헤드커버 부근에 오일 누유가 엄청나게 되고 있습니다. 앞, 뒤 전부 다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진작 말씀을 해주시지. 아, 빨리 해드렸어야 되는데 제 잘못이네요. 죄송합니다, 아버지. 우선은 헤드커버 앞, 뒤로 가스켓류를 다 교체할 예정이고요. 이제 오일 누유된 부분을 깨끗하게 세척해 드릴 겁니다. 스로틀 바디도 세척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염이 많이 됐네요. 뒤에 고정 볼트가 있어서 꼭 풀어줘야 됩니다. 이거 못 풀으면 절대 탈거가 안 됩니다.
일단은 헤드커버 탈거하기 전에 세척을 먼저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헤드커버를 탈거하고 세척을 하게 되면 헤드에 이물질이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외부적으로 먼저 세척을 진행하겠습니다. 앞쪽 헤드커버 먼저 탈거하겠습니다. 누유가 엄청납니다. 야, 이거 언제 다 세척합니까? 집에 갈 수 있을까 이거? 개스켓을 신품으로 장착합니다. 장착.
헤드 커버 개스킷 교환 작업은 완료됐고요. 개스킷? 개스킷 이거 발음이 가제트형 개스킷. 아닙니다. 점화 플러그를 탈거하겠습니다. V6 엔진 같은 경우에는 헤드 커버 개스킷 교환 작업 시 뒤쪽에 있는 점화 코일을 함께 교환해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앞쪽은 쉽게 교환 작업이 되지만 뒤쪽 같은 경우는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점화 플러그와 코일을 장시간 사용하셨다면 개스킷 교환 시 함께 교환하세요. 기술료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손으로 끝까지 가체결합니다.
아버지 차 오일유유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시동을 걸고 테스트한 결과 오일유유 제증상은 발견되지 않습니다. 오염됐던 부분도 다 세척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빨리 차 수리하라고, 지금 몇 시냐고 지금 10분 단위로 지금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 언제 끝나냐고 도대체. 아휴, 성격이 진짜 너무 급하세요. 가족들끼리 모임이 있거나 어딜 놀러가도 1시간 먼저 나와가지고 기다리시는 분이에요. 1분이라도 늦으면 끝입니다. 그래도 저는 저희 아버지를 존경합니다. 빨리 아버지께 전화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에게 기술료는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카맨 패밀리의 정비숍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